안녕하십니까? 핀스피치 김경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경력 경쟁 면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 면접 채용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공개 경쟁 채용과 경력 경쟁 채용 두 가지입니다. 공개 경쟁 채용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만 19세가 넘으면 누구나 학력이나 경력, 그리고 출신에 상관없이 지원할 수 있는 매우 공정한 채용 방법입니다. 그리고 경력 경쟁 채용은 특별한 이력이나 자격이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뽑는 경쟁 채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공개 경쟁 채용에 비해서 경력 경쟁 채용이 훨씬 더 경쟁률이 낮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지원하신 경력 경쟁 채용의 마지막 관문인 면접 어떻게 준비할 것인지 합격의 열쇠 두 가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합격 열쇠 첫 번째는 평정 요소 5가지입니다. 기업 면접과 공무원 면접은 다른 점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도 일반 기업 면접의 면접관으로 들어가긴 하지만 기업 면접인 경우에는 합격자 스스로도 내가 면접을 뭘 어떻게 잘 봐서 합격했는지 잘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반대로 나는 최선을 다해서 면접에서 답변을 했고 다른 지원자에 비해서 답변을 잘한 것 같은데 탈락하는 경우도 있죠. 하지만 공무원 면접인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무원 면접은 법으로 평가 항목이 정해져 있고 점수는 어떻게 매겨야 한다 라는 것들이 면접관에게 확실하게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면접 평정 요소 5가지는 가, 공무원으로서의 정신자세, 다, 전문 지식과 그 응용 능력, 다, 의사표현의 정확성과 논리성, 라, 예의 품행 및 성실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 창의력, 의지력 및 발전 가능성입니다. 면접에서는 이 5가지 요소를 가지고 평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면접을 준비할 때 이 5가지로부터 출발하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가, 공무원으로서의 정신자세인데요. 이 항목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으로서의 정신자세는 국가관, 공직관, 봉사정신, 구체적으로 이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5월 18일에 합격자 발표가 나고 서류를 접수하실 때 자기소개서뿐 아니라 봉사활동 리포트를 꼼꼼하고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것이 이 항목에서 가점을 받는 비결입니다. 그리고 국가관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의 유구한 역사 중에 나라의 독립 그리고 나라의 번성을 위해서 노력하신 선조들 중에 존경하는 분, 그리고 그분에게 무엇을 배웠는지 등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직관은 경기도 공무원 그리고 여러분이 지원하는 시군 공무원으로서의 정신 자세인데요.
이 공직관을 어필하기 위해서는 홈페이지에서 좀 공부가 필요합니다. 즉, 경력 경쟁 면접 합격 열쇠 두 번째는 법 지식이 되겠습니다. 만약 면접관이 동고동락하던 선배가 퇴직한 후에 1박 2일로 여행을 제안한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여러분이 네, 저는 한 번 선배는 영원한 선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배가 제안한 1박 2일 여행 기꺼이 가겠습니다. 라고 답변한다면 면접관의 반응은 별로 좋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은 공무원의 청렴의 의무에 관한 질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면접관이 기대하는 답변은 네, 한 번 선배는 영원한 선배이기 때문에 퇴직했더라도 존경하는 마음은 잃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번에 공무원 면접을 준비하면서 청렴의 의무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 퇴직한 지 2년 이내의 직원과 골프나 여행 가는 것은 가급적 삼가하고 있는 것으로 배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괜한 오해를 받을 여행보다는 그냥 맛있는 식사 한 끼를 제 돈으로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답변하는 것을 기대한다는 것입니다. 즉, 공무원 면접은 내가 창의력과 상상력을 발휘해서 얼마나 말을 잘하느냐, 그러한 답변을 기대한다기보다는 정확한 법이나 규정 혹은 도덕적 근거를 가지고 답변하는 것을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도 홈페이지 혹은 여러분이 지원하는 시군의 홈페이지 등을 꼼꼼히 살펴보고, 그리고 인사혁신처의 홈페이지도 들어가서 아주 기본적으로 공무원의 6대 의무는 뭔지, 공무원은 어떤 신조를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청렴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 강령을 실천해야 하는지, 그리고 민원인과 만날 때는 어떤 서비스 이행 표준이 있는지 등을 꼼꼼하게 공부한다면 유창하게 답변하지 않더라도 면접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일반 기업에서 일하는 것과 공직에서 일하는 것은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무원은 국민 전체의 봉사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 눈높이에 맞아야 하고, 그 눈높이라는 것이 법으로 규정되어 있고 도덕적으로 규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개성을 살려서 답변하는 것보다는 그러한 법이나 규정을 충분히 숙지한 후 그 범위 안에서 답변하는 것이 합격으로 가는 두 번째 열쇠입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경력 경쟁 면접을 합격으로 이끌기 위한 합격 열쇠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여러분이 면접에서 어려워하는 사전조사서 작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하죠. 면접관이 원하는 정답은 무엇인지, 그리고 무엇을 근거로 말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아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